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도 다육이 사랑은 엄청 이쁜 아이들이 많이 또 들어와 있고요. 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는 것 같고, 네, 엄청 이쁜 아이들이 신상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보시고 찜도 하시고, 네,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삼천칠백이십이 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어, 이쁜 아이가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네, 다육이 사랑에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거, 이 아이가 홍옥입니다. 홍옥. 네, 홍옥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어쩌면 이렇게 윤기가 잘잘 흐르는지, 네, 요렇게 이쁘게 익어가고 있는, 어, 홍옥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요런 홍옥은, 어, 부-, 화분을 털지 말고 흙 털지 말고 그대로 흙채에 이렇게 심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밑에 흙만 살짝 털어주고, 네, 요렇게 이쁜 홍옥이 있고요. 오, 이쁘죠? 아주 반질반질합니다. 네, 요렇게 있는 아이들 오늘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오, 착하죠? 요런 아이들 품어보시고요. 네, 여기 바나나 민, 요거, 요 아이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도테랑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도테랑. 네, 손톱이 이쁜 도테랑도 있고요. 네, 여기 곤봉입니다. 네, 인디안 곤봉. 네, 요 아이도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인디안 곤봉이 아주 알갱이가 송골송골하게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올펫이죠. 올펫. 어, 우리 다육맘들 다 좋아하시는 올펫입니다. 아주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고, 요렇게 목대도 있고, 요런 아이를 오늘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아주 목대가 길게 올라왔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 한 몇 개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올펫이 있고, 네, 분을 아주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죠. 네, 이천 원이고요. 여기는 모닝듀입니다. 모닝듀. 우리 다육맘들 요 아이도 엄청 좋아하시죠? 네, 요 다육맘들이 좋아하는 <laughs> 네, 국민다육이, 어, 모닝듀입니다. 요 아이를 오늘 두 개 오천 원이었는데요. 오늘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어, 이뻐요. 아주 라인을, 입술 라인을 아주 빨갛게 그리고 있고, 잎장 자체가 아주 동글동글한 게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네, 모닝듀도 이천 원이고, 큐빅도 몇 개 남았습니다. 큐빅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잎장이 싹 뒤로, 어, 까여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귀여운 아이, 아주 막, 아, 보라로 물, 물들어 있는 아이, 보라보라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여기는 스노우 바니가 있고요. 스노우 바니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아주 뽀사시 분을 많이 바르고 있는 스노우 반입니다. 네, 여기는 또, 어, 페이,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가 아주 묵어가지고요. 색깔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고요. 네, 목대도 있습니다. 목대도 있고, 요런 베이비 핑거를 이천 원에 드립니다. 오, 너무너무 착하게 드리죠. 네, 요렇게 목대가 있고, 어, 묵은 베이비 핑거입니다. 묵었어요. 완전 묵었죠. 네, 요런 아이를 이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레드 벨벳이죠. 레드 벨벳. 네, 레드 벨벳도 지금 생장점 부분이, 어, 빨갛게 젤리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죠. 예, 완전 여기 중간 부분이 빨개, 빨개지는 레드 벨벳이죠. 네, 이 아이도 이천 원에 오늘은 드립니다. 예, 미나도 오늘 몇 개 안 남았어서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미나 너무너무 색깔 이쁜 아이. 네, 요 미나도 이천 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또 크리스마스도 오늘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색깔 너무 이쁘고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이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레드칸스죠. 레드칸스 꽃이 지금 다 꽃대를 물었습니다. 네, 꽃은 아직 피지는 안, 안 했죠. 네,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는데요. 너무 이쁘죠. 빨갛게 잎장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어, 꽃도 풍성하게 필 것 같아요. 오, 예, 요런 아이들 한 몇 포트만 합식하면요, 풍성하게 한동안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디칸스 이 아이도 이천 원에 오늘 드립니다. 네, 여기도 어, 아마빌레죠. 백분을 뽀사시 올리고 묵어가지고요. 하엽도 많고 아주 분을 아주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는 이 아마벨레입니다. 이 아이도 다, 어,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쁘죠. 네, 이 아이도 지금 칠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도 오늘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천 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어, 여기까지 이천 원이라 그랬습니다. <laughs> 요 아이 레드 벨벳이죠. 레드, 아, 레드, 레드베리죠. 레드베리. 아주, 와, 요 아이도 윤기가 잘잘 나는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어, 이렇게. 예, 우리 다육맘들도 요 아이도 엄청 좋아하시죠. 아주 톡 터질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머루같이 생겼죠. 완전히 아주 톡 터질 것 같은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 요렇게 레드베리가 있고요. 오, 어쩜 이렇게 이쁜지. 예, 레드베리가 있고, 요 레드베리도 오늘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레드베리 이천 원이고요. 여기 또 웅동자 금이 있습니다. 웅동자 금. 네, 요렇게 또 손톱이 이렇게 빨간 손톱을 하는 웅동자 금입니다. 네, 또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고 해서 웅동자 금인데요. 새 자구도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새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요. 예, 손톱이 예쁜 아이입니다. 손톱이, 손톱이 예쁜 웅동자 금입니다. 이 아이는 두 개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가희라는 아이인데요. 가희. 예, 가희라는 아이는 두 개 오천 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예, 가희. 요렇게 생겼는데요. 층수가 엄청 촘촘합니다. 네, 층수가 이렇게 촘촘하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꽃대는 엄청 올렸네요. 꽃대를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요 가위라는 아이는 한 개는 삼천 원이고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신동이 또 들어왔는데요. 신동 꽃이 다 지금 엄청 요렇게 꽃대가 엄청 풍성하게 올라와 있고요. 네. 와, 요 아이는 꽃이 엄청 활짝 폈네요. 너무 이쁘죠? 네, 꽃이 이쁜 아이죠. 이 신동은. 네, 신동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한 두 포트 정도 합식해 놓으면 아주 꽃을 한참 동안 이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신동 두 개 오천 원이고요. 여기 또 매직잼 골드가 너무너무 이쁜 매직잼 골드가 또 들어와 있고요. 어, 너무 이뻐요. 이 매직잼 골드는 진짜 건강해 보이고요. 네, 사이즈도 좋고, 예, 요렇게 이뻐요. 오, 너무너무 이쁘죠. <gasps> 와, 이 사이즈는 <laughs> 엄청 큽니다. 네, 목대도 있고 밑에 자구도 엄청 달고 있고, 네, 포트마다는 살짝씩 살짝씩 다른데요. 목, 어, 머릿수가 살짝씩 다른데요. 그래도 엄청 건강해 보이고 요렇게 목대가 좋은, 예, 요런, 어, 매직잼 골드가 있고요. 네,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너무너무 이쁘고요. 색깔도 물도 들었죠. 물도 싹 입술이 빨갛게 들었고 생장점은 완전 노랗게 이렇게 익었습니다. 와, 노란 국화 꽃송이처럼 이렇게 이쁜, 어, 진짜 매직잼 골드는 누구나 다 좋아하시죠. 네, 요 아이들 몇 개만 합식해도요 풍성하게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네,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루비스타라고 합니다. 루비스타. 예, 요렇게 아주 반질반질, 예, 요렇게 반질반질하죠. 엄청, 어, 재질도 이쁜, 뭐, 매끈매끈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골드 젤리처럼 살짝 요렇게 매끈매끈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생긴 루비스타라고 합니다. 루비스타. 너무 반질반질하게 너무 이쁘고요. 손톱도 이뻐요. 예, 손톱이 완전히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네, 요렇게 층수도 촘촘하고요. 이런 아이들 두 개 오천 원이고요. 한 개 삼천 원입니다. 네, 여기, 와, 여기도 이렇게 마디바가 또 들어있는데요. 마디바가 지금 저 밑에 잔뜩 있는데 자리가 부족해서 요 아이들만 지금 등장했습니다. 네, <laughs> 요렇게 지금 아주 마디바가 이렇게 층수도 높고요. 예, 요렇게 한엽, 어, 한엽인데다가 이렇게 프릴이 멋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종자가 이게 프릴 종자인 것 같아요. 오, 너무너무 이쁘게, 예, 요런 마디바가 들어있고, 한 개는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두 개 오천 원이고요. 네, 여기 청구지 묘가 또 있습니다. 청구지 묘. 오, 청구지 묘가, 어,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요, 전체적으로 깊숙하게 빨개지는 아이인데요. 예, 물은 아직 살짝 덜 들었습니다. 예, 밥은 엄청 풍성하죠. 예, 청구지 묘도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 까라솔도 있고요. 까라솔이 와, 색깔이 너무 이쁘죠. 오, 까라솔 색깔은 진짜 이뻐요. 예, 가격도 착한 아이가 이쁘기까지 하는 아이죠. 네, 또 여기 꼬집기를 하면요, 여기 생장점을 꼬집어주면 또 풍성하게 자구가 올라온 그런 또 매력이 있는 아이죠. 네, 까라솔이고요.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블루 엘프인데요. 완전 따글따글한 블루 엘프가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꽃송이가요, 동글동글 해가지고 달달 묵어가지고 동그랗게 됐어요. 요렇게, 오, 솔방울처럼 너무 이쁘죠. 오, 요렇게 밥은 한 삼 두씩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삼 두도 있고 밑에 자구를 요렇게 뺑 돌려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 있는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달달 묵은 아이입니다. 예, 묵어진 아이. 요렇게 아주 동글동글 잎장 로제트가 솔방울처럼 됐습니다. 예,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었고요. 네, 블루 엘프입니다. 이 아이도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이고요. 콩염자입니다. 콩염자. 예, 콩염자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 자체가 콩처럼 동글동글합니다. 오, 예, 목대도 있고 요렇게 잎장은 잔잔한 잎장으로 콩처럼 생긴 콩염자라고 합니다. 네, 목대도 좋고 사이즈도 큼직하고 너무 좋습니다. 네, 요런 콩염자도 두 개 오천 원에 드리고요. 한 개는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올리비아가 있는데요. 이 올리비아는 금이 잘 나오는 아이인데, 예, 요 올리비아 금인 것 같아요. 다 금 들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다 금이 들어 있어요. 예, 올리비아 금이 잘 나오는 올리비아인데 요거 다 금기가 있어요. 네, 요렇게 또 군생이고요. 머리수도 꽤 많습니다. 요 밑에 자구가 요렇게 뽀글뽀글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 와, 요 아이는 더 많아요. 머리가 <laughs> 자구가. 오, 예, 요렇게 있어요. 예, 올리비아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적기성입니다. 적기성. 네, 적기성도 네, 한 개 이천 원에 드립니다. 한 개 이천 원. 한 개 이천 원입니다. 이 적기성은 한 개 이천 원인데 풍성하고 색깔 이쁘고, 네, 빨갛게 불이 났습니다. 네, 적기성이 있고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clears throat> 네, 요 아이가 하월, 하월야입니다. 하월야. 네, 하월야가 아주 풍성하고요. 우와, 층수도 엄청 높고 아주 따글따글하게 잘 달궈진 아이고, 목대가 좀 있습니다. 이 하엽을 정리하면 목대가 나옵니다. 요렇게 큼직한 하월야가 있고요. 예, 하월야가 아주 라인을 빨갛게 그리고 있고, 밑에 자구도 이렇게 사이에 밑에 자구도 올리고 있고, 네, 하월야가 한 개 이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죠. 블루 서프라이즈. 네, 요렇게 블루블루하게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블루 서프라이즈도 두 개 오천 원 드립니다. 네, 또 여기는 오팔리나인데요. 색깔이 환상이게 <laughs> 물이 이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와, 오팔리나하고 어, 오팔리나는 또 아메치스랑, 예, 또 콜로라타가 교배를 해서 이렇게 색깔이 이쁜 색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아메치스 색깔도 있고요. 백분을 뽀사시 바르고 있는, 어, 콜로라타, 이렇게 또 장점만 딱 이렇게 <laughs> 장점만 아주 닮은 아이, 예, 오팔리나입니다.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예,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또 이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금황성인데요. 금황성 꽃이 지금 만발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다 꽃대가 올라, 올라와 있고, 예, 금황성이 물이 들면 완전 빨갛게 물이 들고요. 이 금황성은 잎장 자체가 살짝 넓더라고요. 이게 또 부용, 부용하고 달라요. 부용은 잎장이 가늘다랗고요. 이 아이는 통통하면서 널쩍하고 이렇게 돼, 돼 있고, 이 아이는 또 목대에까지도 털이 있어요. 이렇게 목대에도 털이 있습니다. 네, 부용은 목대에는 털이 없고요. 네, 살짝 비슷한 듯 해도 다르죠. 네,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이쁘고요. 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아주 진한 빨강으로. 네, 꽃대 좀 보세요. 꽃대가 <laughs> 엄청 꽃이 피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꽃대 물고 있는 금황성이 들어와 있고요. 네, 요 금황성도 두 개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런 아이도 두 개 오천 원에 드립니다. 와, 꽃대가 엄청 꽃이 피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있습니다. 두 개 오천 원이고요. 음. 예, 여기서부터는 또, 어, 묵은둥이 아이들입니다. 묵은둥이 아이들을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예, 여기 집시 군생이 들어와 있습니다. 집시 군생인데요. 엄청 또 머릿수가 많습니다. 오, 요렇게 뽀글뽀글하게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는 집시 군생이고요. 요런 아이 육천 원에 드립니다. 와, 머릿수도 많고 색깔도 이쁘고 이런 집시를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덴트라 잼이 있습니다. 덴트라 잼. 네, 덴트라 잼. 오, 떼글떼글하게 잘, 예, 이렇게 머릿수도 많고요. 떼글떼글해지고 있는, 어, 덴트라 잼이죠. 네, 덴트라 잼도 이 아이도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칠천 원이고요. 요 아이가 또, 어, 오비리데죠. 오비리데. 네, 오비리데가 있고, 오, 아주 색깔이 환상입니다. 오비리데. 목대는 이렇게 꿀목대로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은 이두씩 돼 있습니다. 와, 색깔이 진짜 이쁘죠. 오비리데가. 와, 이뻐요. 잘 없더라고요. 이런 오비리데가 잘 없어요. <laughs> 어, 귀한 아이입니다. 잘 없는 아이. 아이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레드법사가 두 개 남았습니다. 레드법사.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레드법사입니다. 만 원에 드리고요. 네, 루비 틴트도 두 개 남았네요. 다 시집을 가고, 네, 한 몸으로 돼 있는 루비 틴트입니다. 네, 요 두 개 있고요. 아우, 코끝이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꽃대가 아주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네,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원, 원종 페로독스입니다. 원종 페로독스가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요렇게 머릿수 꽤 많고요. 목대에 자구 잔뜩 달고 있는 원종 페로독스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페, 덴트라 잼 군생인데요. 요 물이 들었어요. 요렇게 물이 들어오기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죠. 네, 요런 물이 들어있는, 어, 덴트라 잼이 두 개 있고 만 원씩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 사라보니 슈쿨, 예, 슈퍼클론, 예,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있고요. 아주 잎장 라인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게 너무너무 이쁘죠. 네, 여기 두 개 있네요. 어, 사라보니 슈쿨 팔천 원이고요. 네, 여기는 히아리나라고 하는데 엄청 색깔이 아주 보라보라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층수도 높고 엄청 층수가 높죠. 네, 요 아이를 칠천 원에 드립니다. 히아리나. 여기도 다 히아리나네요. 이렇게 다 히아리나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다 칠천 원이고요. 와, 요 아이는 완전히 자구를 여기 밑에서 요렇게 또 자구를 엄청 또 올리고 있습니다. 목도리 자구. 네, 요렇게 있어요. 히아리나. 여기는 막 머리가 이두씩 돼 있고, 여기도 이두로 돼 있고, 이렇게 있고, 가격, 어, 다 칠천 원씩입니다. 와, 여기 용머리가 어, 시집을 다 가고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네, 홍용월 군생인데요. 와, 멋있어요. 네, 홍용월 군생. 요렇게 수영도 멋있고, 네, 오, 목대도 있고, 요런 아이들 멋있는 화분에 심어주면 이쁠 것 같죠? 네, 요렇게 있습니다. 예, 요, 요 아이는 아주 색깔이 아주 핑크핑크하게 아주 약간의, 어, 피멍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홍용월이고요. 가격은, 네, 오늘 홍용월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홍용월 요런 아이 칠천 원입니다. 너무 좋죠? 네, 밑에 자구도 잔뜩 달고 있고요. 포트가 한 십, 어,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요렇게 수형도 멋있고, 요런 아이들은 살짝, 어, 또 배송하는 중에 머리가 한두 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런 또 이 머리가 잘 떨어지는 아이들, 입장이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 또요, 엄청 또 잇꽂이도 잘 되죠. 네, 어, 칠천 원에 드리고요. 여기 블루 엘프입니다. 아주 꽃송이가 요렇게 큼직큼직하고요. 예, 완전히 솔방울처럼 생긴, 어, 블루 엘프, 꽃송이가 엄청 큼직한, 예, 요렇게 떼글떼글하게 솔방울처럼 싹 잎을 오므린 이렇게 묵은둥이 블루 엘프고요. 어, 지금 요, 요렇게 보니까 예, 자, 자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적심자리 없고요. 자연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와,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죠. 예, 요렇게 있고요. 가격은 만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만 원입니다. 요렇게 많아요. 오, 밥도 많고 풍성한, 예, 블루 엘프를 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스틸 철화입니다. 스틸 철화 계절금입니다. 네, 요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있고, 네, 요렇게 있습니다. 스틸 철화. 네, 요런 아이도 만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스틸 철화 만원이고요. 와, 이건 지퍼로 아주 쫙 엮였네요. 네, 지퍼로 요렇게 잘 엮인 스틸 철화고요. 만원에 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계절금인데요. 뭔가요? 미니마인가요? 오, 너무너무 이쁘네요. 예, 머리수도 많고 둘, 넷, 여섯, 육두로 돼 있는데, 예, 이런 아이들 다, 어, 요는, 요, 요 아이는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또 미리네, 예, 미리네가 있습니다. 미리네. 와, 미리네가 요렇게 아주 <laughs> 너무너무 이쁘죠. 와, 예, 아주 통통한 로제트도 멋있는데요. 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예, 통통한데 여기에 또 이렇게 딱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와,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예, 여기 미리네 계절금이고요. 요 아이가 미리네 그냥 게, 계절금이 아닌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예, 요렇게 생긴 요 아이도 사 까망이 종류 같이 보이죠? 예, 요렇게 까맣게 물이 들어있는 미리네입니다. 요 아이도 칠천 원이고요. 예, 계절금도 칠천 원입니다. 네. 또 여기는 파인로즈고요. 파인로즈. 와, 너무너무 이쁘게 아주 반질반질 하면서 단단합니다. 예, 따글따글한 요런, 어, 파인로즈가 있고, 이 아이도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이클립스가 아니라 파, 어, 스파이스 로즈 두 개 남았습니다. 스파이스 로즈. 어, 인기가 많았나 봐요. 어, 스파이스 로즈가 두 개, 두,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 시집을 갔고요. 네, 요렇게 삼 두짜리가 있고 이 두짜리가 있고 스파이시 로즈. 예, 이클립스를 닮은 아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 잎장 뒷면이 이렇게 싹 줄을, 줄을 선, 선을 까만 선을 그리고 있는 게 아주 매력 있고요. 반질반질한 로제트도 멋있고 잎장도 엄청 두툼하죠. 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이, 어, 스파이시 로즈를 오늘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clears throat> 뭉, 어, 에케 문스톤 계절금입니다. 와, 손톱도 이쁘고, 오, 또 이렇게 또 계절금으로 이렇게, 어, 색, 색을 내놓으니까요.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에케 문스톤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예, 개인적으로 에케 문스톤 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예, 요렇게 손톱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손톱이, 어, 여기에서 또 빨갛게 물이 들면요, 너무너무 또 환상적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오, 에케 문스톤 여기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새로 입고가 됐는데요. 마, 아, 이 새로 입고가 아니, 아니네요. 지난주에 있던 아이네요. 마룬일입니다. 마룬일. 마룬일도 이렇게 싹 이렇게, 어, 계절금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이쁘죠. 네, 요렇게 핑크하게 물이 또 들어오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있고요. 예.
요 아이도 어, 마룬힐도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십, 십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삼 두도 있고 거의 다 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일 두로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일 두가 많습니다. 네, 가, 가격 칠천 원에 드리고요. 여기가 시에라네요. 시에라. 네, 여기 시에라가 여기 한 개 있었던 아이가 시에라입니다. 같이, 같이 놔둬야지. 왜 또 따로따로 놔둬가지고. <laughs> 예, 여기 시에라가 세 개 있네요. 세 개. 예, 시에라는 세 개 남아있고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 개. 어, 이쁘죠? 음, 다글다글하게 잘 묵었습니다. 묵었고요. 잎장도 짤막해지고 다글다글합니다. 예, 요런 아이 칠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어, 셸, 셸렘입니다. 셸렘. 잎장이 두툼하고 하얀 분을 바르고 있는 셸렘입니다. 밑에는 잎장, 어, 자구 하나씩 다 달고 있어요. 여기 밑에 다 자구, <laughs> 자구가 하나씩 달고 있죠. 네, 요렇게 이뻐요. 어우, 이쁘네요. 요, 요 아이는 얼굴을 두 개씩 밑에서 올라오고 있고, 네, 거의 다 한 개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네, 셸, 셸렘이라고 합니다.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고요. 네, 이 셸렘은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